하나님 평등을 좋아하세요. 근데 사회주의가 말하는 평등과 기독교의 평등의 차이가 뭐냐? 방식의 차이라는 거예요. 방식의 차이. 베드로전서 사 장에 세 가지를 기도하라 그랬어요. 첫 번째, 뜨겁게 사랑하기를 기도하라. 두 번째, 원망 없이 대접할 수 있기를 기도하라. 세 번째, 서로 봉사할 수 있기를 기도하라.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원망 없이 대접해 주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늘 서로에게 봉사해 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. 그러니까 흘려보내라는 거예요. 너가 받은 은혜 가두지 말고 흘려보내. 너가 복의 결론이 되지 말고 너가 근원이 돼야 돼. 자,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뭐 하라고요? 기도하라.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. 왜 기도하라고 했을까요? 이거 너희 힘으로 못해. 너가 어떻게 뜨겁게 사랑해? 너가 어떻게 원망 없이 대접해? 너가 어떻게 봉사할 수 있어? 하다가 아마 맘상할걸? 하다가 포기할걸? 이거 너희 힘으로 할 수 없어. 이건 법과 제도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. 그러니까 기도하라. 내가 공급하는 힘으로 하라. 너 힘으로 못하니까 내가 주는 힘으로 해라. 이게 기독교예요. 이게 복음이에요.